힘공장이 뭔지 알아? 기계요. 기계. 그래서 기계를 이렇게 돌려갖고 기계를 돌려갖고 거기서 힘을 만들어서 우리들이 사용. 근데 사용을 했는데 그 사용을 하기 전에 아예 그냥 각자가 내 맘대로 살면 그 힘공장 설치 아, 아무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힘공장이 도움이 되려면 그 힘공장을 잘 도와줘라.
아멘.
처음에만 그러면 돼요. 이틀만 이렇게 쭉쭉 피고 또 이틀만 잘 먹고.
아멘.
뭘 먹어? 미역국. 음, 미역국을 소고기를 좀 넣어서 먹으랴. 그래서 먹으면 아예 몸과 마음의 힘이 강력. 그렇게 된디야. 그런데 몸과 마음의 힘이 강력하게 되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 힘이 없어서 하나님 이거 하려는데 버거워요.
아멘.
요런 말 안 나오게 해 주신다.
아멘.
아예 계속 붙는데도 힘이 왜 부족하냐?
아멘.
그거는 뭐냐? 아예 하나님의 생각 그 이상으로 기도를 해낸다. 그래서 그나마 나라가 이 정도요.
아멘.
그 기도를 해내니까 몸이 버거워서 어떤 때는 밥맛도 없고 어떤 때는 잠잘라면 뭐가 괴롭히고 이런 식이니까 아예 그냥 야 만땅 만땅 줘.
아멘.
그런, 그런 상황으로 알고 각자가 야 나 오늘 힘공장 설치야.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자자. 이러면서 아예 그냥 누워서 살으면 더 좋다. 기도한다고 앉아있지 말고 누워서 기도야. 그러면 좋은데 그래도 또 오늘도 기도 양이 있어. 그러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네. 쉬라고 할 때는 언제고 또 양이 있다고 그러니. 그래 어느 정도 해고 쉬어. 어, 오늘은 이만큼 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라. 하, 하나님께서 어, 오늘은 됐어. 조금 누웠다 가. 이렇게 할 때까지만 했지 계속 앉아서 기도를 하면 지쳐서 그 힘공장 설치 자체가 버겁다.
아멘.
그래서 천사들이 하나님 이때 쉬라고 그래요.
응, 알았어. 이제 쉬게 해줄 거니까 걱정을 말어.
아멘.
들여, 들여놓는데 이 마음속이 힘이 없어요. 어, 알았어. 잠도 못 잤디야. 그래서 힘이 없어. 어, 그런가 봐요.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의 힘공장 설치를 완벽, 그리고 강력, 아예 더 강력 그렇게 해줄 거니까 오늘 내일은 꼭 몸을 관리 잘하라.
아멘. 아멘.
아멘.
어, 집에 가서 일찍 자고 또 미역국을 좀 끓여서 많이 먹고 미역국에다 소고기를 넣으면 더 좋고 어, 그렇게 해줄 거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그 힘공장에 그 힘이 가동이 되잖아.
아멘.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예 힘이 럭비 선수, 아예 씨름 선수는 아무것도 아니게 그렇게까지 줄 거니까 걱정을 마라.
아멘. 아멘.
하나님 돈도 줘요. 또 누가 그래네. 걱정을 마라 그랬잖아.
아멘.
걱정은 안 하는데 돈은 주셔요. 이렇게 또 누가 또 그러네. <laughs> 걱정은 아예 죽음의 사자이기 때문에 에, 걱정을 하면 명이 자꾸 가늘어지고 약해지고 짧아지고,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예 걱정 없는 삶 그렇게 살으랴.
아멘.
걱정, 고민, 근심, 좌절, 낙심 요런 거는 나는 빨리 죽을 거다 요렇게 하는 거랑 똑같으랴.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다 인도주 이렇게 알고 어 하나님이 주시면 되겠네.
아멘. 아멘.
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요.
아멘.
하나님이 주시면 다 된다.
아멘.
나라가 아무리 뒤집어져도 하나님이 해주시면 된다.
아멘.
하나님께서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멘.
옛날에 이스라엘과 이방인과 같다.
아멘.
이방인은 어떻게 써? 그냥 두잖아. 개판으로 살던지 말던지 거꾸로 살던지 말던지 그냥 두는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 잘못하면 자꾸 때리잖아.
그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나라와 이웃의 나라들 차이.
아멘.
그 정도요.
아멘.
지금 이스라엘은 옛날 이스라엘처럼 그렇게 안 돌봐. 어디 돌봐? 한국.
아멘.
우리 교회가 계속 유지, 계속 예배를 잘 드리려면 첫째는 나라가 받쳐줘야 된다.
아멘.
그래서 나라를 도와주는 거예요.
아멘.
나라가 엄청 착하고 이뻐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예배 계속 드리도록 하기 위하여 나라를 아예 정립 단계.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어, 나라 그렇다고 걱정은 하지 말고 유튜브도 나라에 대한 거 너무 보지 말고 어, 어, 나라는 하나님께 맡겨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 맡겨요. 요렇게 여기다 다 쓰라네. 이제부터는 그것을 단계가 됐대야. 단계가 안 됐는데 여기다 쓰잖아. 그러면 버겁다. 왜냐면 애기가 쌀까마를 짊어지면 질 수 있나 없나. 그 정도로 버거운 거요. 나라, 이, 나라 기도는 아무나 하면 병들어. 왜냐면 나라에는 마귀가 너무 많아서 자기들을 아예 녹이려고 하는 기도로 알고 후려치면 병이 다 든다. 기도는 단계가 있어. 애기가 쌀까마 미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잖아. 애기를 우선은 키워야 되는 것처럼 믿음이 커야 나라 위해서 기도하는 거지. 지나가나 나라 위해서 기도하면 병든다. 그 나라의 역사는 악한 영이 그 애기에게 간다. 근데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단계가 많이 올라갔어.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아예 그냥 나라 맡겨요 요렇게 써도 돼요. 그거 잘못 기도에다가는 병 들어. 근데 왜 병 들었는지도 모르잖아. 난 기도 엄청 했는데 병이 들었네. 그런 말 안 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은 쓰지 말어 이렇게 한 거요. 나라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써라 하는 것만 써야지. 어우, 내 누구도 하나님 맡겨요. 그러면 그 마귀 너한테 가. 그래서 아니 우리 집 누구 있어요 하나님.
아이고 개떡 같아요. 그래도 해. 하나님이 해지 말라 할 때는 그 사람 기도하지 마라. 그 사람 가장 센 게 너한테 와. 그럼 어떻게 돼요? 병 걸려. 그래서 못하게 하는겨. 하나님은 사랑하는 애기. 여기 다 애기요. 기저귀 찬 애기. 그래갖고 아무거나 기도 안 시키잖아. 요거는 쓰세요. 요거는 안 돼요. 요렇게 하잖아. 그거는 뭐냐? 사랑하는 내 기저귀 찬 애기. 애기들로 보여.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절대로 어, 하나님 나라 맡겨요. 요거를 이제부터는 다 써도 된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쓰잖아. 그러면 여기다 써놓으면 천사들이 그거를 갖고 가서 나라에 가서 일하는 것이 지금보다 수억만 배 그렇게 더 세게 일할 수 있어.
아멘.
그러니까 꼭 써.
아멘.
이제는 써도 된다.
아멘.
단계를 올라쳤다.
아멘.
믿음의 단계.
아멘.
어, 다음에 얘기해 준비야. 얼마나 또 올라갔는지. 엄청 올라갔잖아. 그거보다 더 올라갔어. 두 자리 수요. 두 자리. 두 자리 다음에는 세 자리가 될지도 몰라. 근데 나는 그냥 뭐 술술 가지 뭐. 하나님 그냥 저들만 데리고 가요. 나는 천천히 갈게요. 이런 사람은 일 단계밖에 못해. 그러니까 같이 올라가야 돼요.
아멘.
하나님 버거워요. 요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멘! 요렇게 해야.
아멘.
그래서 그래서 아예 하나님한테 어떻게 하냐? 순종.
아멘.
그것만 하면 하나님이 그냥 들고 올라가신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